질량 증가 아드나 한번 깎아볼까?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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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씨. 아, 왜 이래? <laughs> 아, 미쳤나봐. 아, 씨발. <laughs> 아이, 무슨. <laughs> 리삭 유튜브. 영상 시작 전에 잠깐! 영상의 재미를 위해 아카테스의 주요 기믹들을 설명하고 시작할게. 먼저 석상 패턴이야. 아카테스를 때리다 보면 아카테스가 중앙으로 이동하는데 이때 아카테스는 몸 주위로 방어막을 생성하지. 파티원들은 주변에 랜덤으로 생성되는 석상을 부수고 거기서 나오는 보석을 주워서 아카테스에게 던져야 하는데, 던져야 하는 보석은 반드시 방어막의 색깔과 동일해야 해. 이때 주의해야 할 점은 아카테스가 몸 주변으로 구체를 던지는데 이 구체는 같은 색 보석을 들고 있는 사람에겐 영향이 없어. 반대로 다른 사람에겐 큰 피해를 입히지. 그래서 보석을 던지는 사람이 피해를 입지 않도록 같은 색의 보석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지켜줘야 해. 만약 보석을 던지는데 실패한다면 아카테스는 광폭화하게 되고 사실상 실패라고 할 수 있어. 데미지가 강력해지고 패턴이 복잡하게 변하거든. 이 기믹을 성공하면 아카테스는 잠시 그로기 상태에 빠지는데 이때 부식폭탄과 파괴폭탄 그리고 파괴 스킬을 써서 부위 파괴를 해줘야 해. 파괴를 성공하면 딜 타이밍이니까 반드시 성공하는 게 좋아. 다음으론 저주 패턴이야. 아카테스의 체력이 30% 미만일 때 나타나는 기믹인데 파티원 머리 위에 빨간색 저주와 하얀색 저주가 생기지. 머리 위에 칼이 생긴 사람은 서로 겹쳐서 저주를 없애주면 돼. 마지막으로 신경 써야 하는 건 성화 스택이야. 아카테스는 짤 패턴으로 브레스를 쏘거나 파티원에게 똥을 생성하는데 이 패턴에 맞으면 성화라는 스택이 생겨. 3stack까지는 괜찮지만 4stack부터는 자기 주변에 소용돌이 같은 게 생기지. 이 소용돌이는 주변 파티원들에게도 성화 스택을 쌓게 만드니까 4stack이 되었다면 주변 파티원들에게서 멀리 떨어져야 해. 물론 3stack 때 서포터에게 말해서 정화를 해달라고 하는 게 가장 좋지. 그럼 영상 재밌게 보라고. 가즈아.
오케이, 5700.
초 남았어요. 저희 그냥 일단 최대한 딜.
무적?
아,
아,
와, 9.8%?
와, 딜 개잘
이야.
아, 근데 요번에
할만한데?
할만한데?
진짜 좀 잘 하긴 했다.
진짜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맙소사. 아이고, 아이고, 맙소사.
페로몬이 안, 예.
아이고, 이 미친놈 아니야, 이거.
협상이 안 돼. 아니, 나만 좀 넣어야 되는데 왜.
바닥 조심.
아니, 이 친구 오늘따라, 이번 타이밍 좀 많이 억까하네.
도발.
나 그거거든? 나 성화야. 아, 어.
형 파란색 들었어.
아, 이게, 아이씨.
리사이 좀
아, 사라졌어, 씨발.
아, 다 왔는데. 까비.
내려줘. <laughs>
아, 야발. 아이씨, 거기서 G키가. 아니, 구슬 좀 이거 골고루 퍼져 있으면 안 돼?
아, 근데
이 같은 거?
<laughs>
나한테 빡딜. 안 돼!
와, 2.5%!
와.
아,
아, 아깝다 이거 아까 원격 큐만 한 번 더 타줬어도.
아!
아, 2.5%!
으아!
아,
와, 나도 그냥
아니, 칼을 계속
진짜.
버프를 계속 돌려야 되네. 와, 씨.
와, 이거 그래도 이제 얼굴이 뭔가 될 것 같은 느낌이 들긴 했거든.
야, 씨, 이번에 딜 진짜 빡세게 넣긴 했어.
그니까.
네, 이번에 칼도 좀 빨리 떴어요. 한 1분 정도?
어, 계속 뜨더라고.
아, 진짜 살벌하게 하긴 했어.
아!
자, 일단 모험의 섬 갔다가, 네.
일단 점령전 갔다가
점령전 갔다가.
신속 말고 치명을 들을까? 지금 바꿔놓자. 지금 한번 특치로 해보자.
아.
이렇게 해놓으면 또 좋을 겸. 아, 나는, 이게 딱 얘가 언제 무적 타이밍이 될까를 확실하게 알면 아덴 게이지를 조절할 텐데 그게 아니니까. 새끼 갑자기 뜬금없이 내가 마력해방 탕 넣으니까 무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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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지랄. <laughs> 자, 깨보자.
아!
가보자.
가자.
바닥, 바닥.
도발 가능?
네, 버프 들어가요. 딜.
파랑.
파란색. 파란색 막아줘야 돼요.
먼저 던졌어.
으, 가는 중.
막아줘야 돼요.
아, 죽었어.
아이고, 가는 중이었는데.
아이고.
아, 내가 너 뒤로 갔어야 되는데 내가 너무 앞으로 갔어.
아, 아이고.
급했어, 급했어.
내가 네 뒤로 갔어야 되는데. 다 같이 말을 해주시거든.
아, 내가 쏘리.
아우.
존나 아까워. 6.9%.
아, 많이 남았네.
뭐야?
아,
내일 출근 신경 안 써야겠다, 이거. 어떻게든 되겠지, 씨발.
벌써 9시라고? 아, 만나.
어디?
이 새끼 왜 딜이 안 들어가지?
일러요.
들어가요. 착각이에요.
속성 왜 안
아, <laughs> 아 민망하구만.
<laughs> 착각이에요.
도발이요. 암수 넣어놨어요.
네, 꼬리 쪽에서.
파괴부터. 네, 버프 올라가요.
연락. 이거 기상 도발 돼요.
죽어!
아, 안 떴다.
언제 죽어?
도발!
아, 안 떴어. 미치네. 연속을 안 떴다.
리얼 진짜 아무것도 없다, 이제. 이게 여기서 죽어야 돼. 저희 뭐야, 착형 해방만 말해주세요.
제발 알았다. 와!
야, 개새끼야!
아! 아!
야, 녹화하고 있어?
녹화다 했어 당연히 제발.
개새끼야! 죽어! 죽어!
아,
아! 씨발 와.
30초 남겨줬어.
30초 남기고 깼다.
와, 잔열.
와.
아,
답은 쏘사였어. 와,
아,
아, 얘들아 해냈다.
잔열 50.
해냈어 얘들아.
30초 남기고 깼다.
아, 씨, 아, 진짜.
아, 씨.
아,
해냈다.
아, 힘들어.
와.
아, 진짜 얘들아 고생했다 진짜.
아, 고생했다.
네, 참빛 한번 껴보죠, 저희.
와,
응, 깼어?
아, 깼어.
<laughs>
야호.
셀피 모드 되나?
찬란하게 빛나는.